전국에서 하루 20만 톤씩 발생하는 산업 폐기물. 대부분 땅에 묻다 보니 울산지역 매립장 대부분은 포화상태인데다 대체 부지를 구하기도 힘든 기피 시설인데요. 울산의 한 중소기업이 유해물질과 냄새를 발생시키지 않는 획기적인 소각 기술을 개발해 특허를 냈습니다. 배윤주 기자입니다.
열차처럼 보이는 이 설비는 울산의 한 중소기업이 개발한 산업폐기물 소각로입니다. 화염 속에서 불타고 있는 건 폐타이어 3개. 그런데 굴뚝에선 아무런 연기가 나오지 않고 하얀색 증기만 쉴 새 없이 뿜어져 나옵니다. 폐타이어 잔여물이 1%만 남는 데까지 4분이면 충분합니다.
저기 게이지가 이렇게 달려있는
유해물질은 물론 냄새도 발생하지 않습니다. 개발업체는 물과 불, 산소 등 친환경적인 요소와 전기를 이용해 작동시킨다고 설명합니다.
금방만요. 이게 채용 이 채용 여기까지가 다이옥신이고요. 디벤조퓨란이에요.
다이옥신과 같은 유해물질 테스트 결과 불검출 검증도 받았습니다.
이
핵심 기술은 소각로 안을 1800도가 넘는 초고온으로 만드는 것과 폐기물이 소각되기까지 공중에 머무는 채공 시간을 일반 소각로의 5배로 늘리는 것.
여기서 이렇게 완전 연소시키는 소각로가 세계에 없습니다. 흰 연기, 검은 연기, 냄새 모두 다 잡아내는 완전 연소시키는 소각로입니다.
소각하는 동안 배관에서 나오는 다량의 증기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.
엄청난 많은 에너지가 스팀을 생산하고 있는데 그 스팀으로 전기를 생산하고 또 그 스팀에서 수소 포집기를 만들어서 그린 수소를 포집할 계획입니다.
산업 폐기물 소각에 대한 엄격한 규제 탓에 국내에선 판로를 찾기 힘든 실정. 하지만 멕시코와 중국 등 해외에서는 활발한 수출 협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ubc 뉴스 배윤주입니다.